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의 일이다. 어떤 눈머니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렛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 그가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앞서가던 이들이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가 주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는 하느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따랐다. 군중도 모두 그것을 보고 하느님께 찬미를 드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참 예수님 이주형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담기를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길 가던 소경을 보셨고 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시 보고자 했던 그의 간절한 믿음을 묵상하는 가운데 가난한 사람을 지나치지 않았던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과 마음이 사뭇 중요함을 떠올려 봅니다. 특별히 33주간인 어제는 세계의 가난한 이의 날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행과 사랑을 실천할 것을 다짐하는 그러한 날이었죠. 얼마 전 뇌출혈로 쓰러진 아버지를 사망케 한 청년이 1심에서 징역 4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2심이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아버지를 잘 돌보지 못한 그 청년의 무책임함에 대해서 질타와 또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려졌는데요. 그 청년이 겪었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알려지게 됐습니다. 뒤늦게 알려졌지만 그 청년은 초등학교 시절 부모님이 이혼하셨고 아버지와 함께 그 불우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22살의 나이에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지신 것이죠. 그때 청년은 불과 대학교 2학년, 사회에 처음 발을 디딘 그가 받아든 것은 2천만 원이 넘는 병원 치료비였습니다.
주위의 도움으로 그 정도는 어떻게 해결이 됐으나 그 다음에는 한 달에 500만 원에 달하는 재활비와 간병비, 거기다가 생활비에다가 또 매달 내야 하는 월세 30만 원까지, 사실 대학교 2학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큰 짐이었죠. 뿐만이 아닙니다. 지인과 친구들에게 10,000원씩 2만 원씩 빌리기 시작해야 했고, 그것도 감당이 안 돼서 나중에는 가스와 전기가 끊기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이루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아버지 식사를 위해서 그 죽 형태의 식사를 콧줄에 넣어줘야 했고, 아버지의 대소변도 2시간마다 이렇게 치워줘야 했고, 마비된 팔다리를 주물러야 했고, 그런 간병 노동까지 과연 그가 그 현실을 견딜 수 있었을까? 영화 속에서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필요한 거 있으면 부를 테니까 내 방에 들어오지 마라 라고 아버지가 말씀하셨고, 그게 마지막 대화였다고 하네요. 그렇게 하고 하루 이틀 지난 다음에 청년이 들어가 봤고, 그 부자는 서로 한참을 마주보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사망했다고 하지요. 우리는 그 청년에게 왜 아버지를 잘 돌보지 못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너무 그에게 무거운 책임이었고, 사실 저는 여기서 굉장히 미안함과 연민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밥 먹는 것조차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그의 처지를 안타까워하는 많은 분들의 국민청원과 손길이 이어진다곤 하네요. 그 청년의 일은 우리로 하여금 이웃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 사회에는 수많은 어려운 분들이 있죠. 그리고 이러한 비극이 다시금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라며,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행과 좋은 일들을 해야겠습니다. 마음을 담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복음의 말씀으로 강론을 마칩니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아멘.
그 강렬해서 <laughs> 나왔다. 나왔군요. 아주 간지러워 죽겠어요.